오늘도 즐거우셨나요? 쫄깃쫄깃 돼지고기와 새콤하게 잘 익은 묵은지를 볶기만 하면 간단하면서 질리지 않는 밥도둑이 만들어져요. 특별한 양념 없이 쉽게 만드는 돼지고기 김치볶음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돼지고기 앞다리살에 진간장 두 스푼, 맛술 두 스푼, 설탕 깎아서 한 스푼, 후추 약간, 참기름 한 스푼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 주세요. 돼지고기에 먼저 밑간을 하면 돼지고기 김치볶음이 더 맛있어집니다. 십 분 그대로 놓아둡니다. 양파, 파, 고추를 썰어주세요. 양파는 영 점 오 센티미터로 썰고 파는 어슷 썰어주세요. 고추는 잘게 썰어서 준비합니다. 마늘은 다져주세요. 다진 마늘만 있으신 분들은 두 스푼 사용하시면 돼요. 김치는 돼지고기 크기와 같게 썰어주세요. 건더기가 큰 걸 좋아하시면 큼직하게 썰어도 좋아요. 기호에 맞게 크기 조절합니다. 팬에 식용유 한 스푼, 다진 마늘 넣고 삼십 초 볶아주세요. 돼지고기 넣고 돼지고기 겉이 하얗게 되면서 물컹거리지 않고 탱글해질 때까지 볶습니다. 계속 센 불로 요리해요. 고기를 한쪽으로 모으고 반대쪽 김치 넣고 살짝 볶아주세요. 십 초 정도 김치를 볶다가 고기와 함께 합쳐서 골고루 볶아줍니다. 골고루 섞이면 고춧가루 한 스푼 넣고 볶아주세요. 고기가 완전히 익으면 양파, 고추, 파 넣고 볶아주세요. 청양고추를 좀 더 듬뿍 넣어도 매콤하고 칼칼해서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간은 진간장, 매운맛은 청양고추로 조절해주세요. 골고루 잘 섞이면 간단하게 만드는 돼지고기 김치볶음 완성! 밥 위에 올려서 덮밥처럼 먹어도 아주 맛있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